좀 채워주십시오. 자, 오늘 예, 아침 봉사는 이제 김종화, 홍상철 회원님 부부님께서 이제 해주시기로 했습니다. 먼저 홍상철 회원님 예, 인사 말씀 하고
감사합니다. 뭐 왜라고요? 장인어른이 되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많은 저 축하들 많이 해주시고 또 후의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무사히 축복 속에 잘 치렀습니다. 다 여러분들 덕이라 생각하고 앞으로 열심히 달리고 열심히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예, 김종화 총무님 예, 건배사 저희가 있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제가 처음 운동하면서 여러 선배님들 경주사가 지나갔는데 그때는 아, 나한테는 머나먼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지금에 아마 처음 오신 분들도 저 같은 생각을 가실, 가지실 거예요. 그런데 어느새 벌써 저도 장모님 소리를 듣게 됐어요. 그거와 마찬가지로 달리기를 하면서 이렇게 세월이 흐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여러분들이 따뜻하게 성원해 주셔서 뭐 우리 잔치도 참 잘 치렀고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, 구마클 화합을 위하여 하겠습니다. 구마클 화합을 위하여!
아직 아시죠?
예. 알게 되죠?
맛있게 드십시오.